자, 그리고 스케로 77님께서 오늘 참 이 곡을 멋지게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요 음악에 대해서 신청곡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셨고 또 그 신청곡에 관련된 글을 올려주셨는데 요 글까지 한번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좀 여러분들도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말씀드리면 이름 없는 바람이란 곡이고요. 양방언 작곡으로 되어 있는 음악입니다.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갈 무렵이면 숨 쉴 때마다 공기 중에서 겨울바람 향기가 조금씩 납니다. 딱 오늘 같은 날씨인데 이런 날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이 있는데 들려주실래요? 몽골 여가수 치치크마의 음성과 몽골말이 신비롭게 느껴지는 양방언의 이름 없는 바람입니다. 신청 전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는데 이런 내용의 가사가 있네요. 음미하면서 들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봄날의 아침이 되면 파랗게 물드는 나의 숲이여. 가을의 쓸쓸함이 다가오면 강한 햇빛으로 나를 빛내는 산이여. 생각의 하늘이여, 소원의 끝이여. 나의 숲이여, 나의 산이여. 숲이여, 산이여. 생각의 하늘이여. 소원의 나의 숲이여. 나의 숲이여, 나의 산이여. 나의 산이여. 나의 사랑하는 오로촌. 봄이 오는 것은 언제나 저 산 너머에서 가을의 바람도 바람과 빛도 저 산속에서 느껴진다. 저 산은 마음속에도 꿈속에도 언제나 그곳에 있다.
Аврын үүрэн орохлоор хаяа тэсэн хангай минь намрын сарун халаар нараа хулжаасан хархамэ бодлимэн тэнгэрмэн хүслимэн үзүүрмэн наяя хангамэн шиная хархамэн хангаймэн хархамэн хархамэн.
아, 이 분위기 참 좋은데요. 이 가을에 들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그 스케로 77님 덕분에 저도 좋은 곡을 하나 알았습니다. 중간에 나오는 우리 악기 해금 소리하고 조금 비슷한 듯한 그런 음색, 마두금이라고 하는 몽골의 전통악기라고 하는데요. 마두금 그리고 치치크마라고 하는 여성이 함께한 노래, 양방언 씨가 새롭게 작곡한 음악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바람 들어보셨어요. 아, 이렇게 또 선곡까지 해주시면서 이렇게 곡에 대한 느낌도 말씀해 주시고 또 거기에 관여돼 있는 시까지 오늘 소개를 해봤는데 이렇게 하니까 참 기분 좋습니다. 예, 혹시 다른 분들도 혹시 이렇게 내가 듣고 싶은 곡이 있다고 했을 때 그냥 곡만 신청하시지 말고요. 그 곡에 대한 느낌이랄까, 뭐 요새는 뭐 인터넷을 찾아보면은 다 알아볼 수도 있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곡에 대한 얽힌 사연도 좋고, 아니면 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음악을 좋아하게 됐다랄까, 뭐 이런 얘기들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선곡하고 방송을 진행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스케로 77님 한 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 지금 한강 여의도 공원 걷고 있는데 불어오는 바람과 높고 맑은 하늘과 이 노래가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1562님께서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저도 오늘 이 음악 들으면서, 지금 야외를 걷는 분이 계시다면, 예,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지금 애플로 해가지고 들으시는 분들은 오늘 참 음악하고 날씨하고 분위기하고 잘 어우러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네, 그렇죠.